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복되고 영광스러운 주일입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삼위일체 하나님께 최고 최선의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영혼의 세포가 춤을 추며 회복되는 복된 은혜를 누리길 축복합니다. 10월 17일 주일 주만나는 죄를 멀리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본문은 나훔 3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훔 3장은 니느웨의 멸망을 다각도로 언급합니다. 나훔은 니느웨의 멸망이 수탈, 포악, 살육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앗수르는 매춘부로 비유되는데 부정한 여인이 몸을 팔며 음행을 이식시키듯 앗수르는 주변국과 신정국인 이스라엘에게 우상 숭배를 전염시킵니다. 이것이 그들이 멸망한 가장 주된 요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죄는 화를 부릅니다. 나훔 선지자는 니느웨의 죄악을 적나라하게 고발합니다. 니느웨에 깊이 뿌리박혀 있는 죄악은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거짓과 포악이 가득했고 탈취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1절에서 3절까지 보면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휙휙하는 채찍소리, 윙윙하는 병거바퀴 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당한 자의 떼, 죽음의 큰 무더기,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느니라고 합니다. 니느웨는 겉보기에는 수많은 사람들과 물자들로 넘쳐난 화려한 도시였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많은 사람의 피의 희생으로 지어진 피의 성이었습니다. 거짓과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않는 도시였습니다. 도대체 만족할 줄 모르고 수많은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물건을 약탈함으로 세워진 피의 성이었습니다. 피로 세워진 성이 전쟁으로 피를 흘리게 될 것입니다. 군사들이 신속한 동작으로 돌격하면서 내는 굉음, 살벌하고 무시무시한 전투 모습을 연상시키고 곧바로 그로 인한 참혹한 광경을 숨가쁘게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니느웨는 음행과 마술이 성행했는데 이 악행이 여러 나라를 미혹했습니다. 4절에 보면 이는 마술에 능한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고 합니다. 니느웨는 여러 나라 사람들의 마음을 마술로 미혹하였습니다. 막강한 힘을 갖고 있었던 니느웨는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이라 여겼지만 이것은 거짓된 확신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죄로 들끓은 니느웨의 화를 선포하십니다. 이제 니느웨는 하나님의 진노와 멸망을 피할 수 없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가 머물러 있으면 화를 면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분별해야 합니다.
그것이 죄악의 자리라면 즉시 그 자리를 떠나서 화를 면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죄는 멸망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니느웨 성은 당시 최고로 화려한 멋진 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성을 짓기 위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렸고 많은 물자를 약탈해서 세웠는지 모릅니다. 나훔 선지자는 이런 니느웨의 멸망당하는 모습을 구체적으로 묘사합니다. 5절에 보면 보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 치마를 걷어올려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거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네 부끄러운 곳을 문민족에게 보일 것이요 라고 합니다. 니느웨는 차마 눈을 뜨고 볼 수 없는 수치를 당하고 온 세상의 나라에 비웃는 구경거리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치마가 걷어 올려지고 벌거벗은 모습으로 모든 나라의 수치스러운 모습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 6절에 보면 내가 또 가증하고 더러운 것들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여 너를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라고 합니다. 모든 나라가 니느웨의 등을 돌리고 외면하고 더러운 것들을 던져 능욕할 것이며 구경거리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7절에 보면 그때 너를 보는 자가 다 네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느웨가 황폐하였도다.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하리라고 합니다. 한때는 온 열방의 명성을 떨쳤던 니느웨가 죄로 인해 이렇게 처참한 몰골이 되었습니다. 세상의 부와 권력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은 화려한 겉모습으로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황폐한 모습을 드러내시며 그들로 망하게 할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죄를 심으면 멸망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속히 죄악의 땅 소돔과 고모라를 떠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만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